안녕하세요. 나 많이는 못 먹어요입니다. 오늘 먹을 거는 저희 엄마가 오늘 옥상에서 따다 주신 상추, 적근대, 열무, 쪽파, 거기다가 집에 있는 파프리카, 그리고 이제 고명으로 떡볶이 떡 몇 개랑 떡갈비 구웠습니다. 그래서 일명 떡갈비 샐러드? <laughs> 예. 떡. 떡이 엄청 가늘어요. 이래요. 제 손가락보다도 가늘어요. <laughs> 이게 풀무원 거던가? 소스는 오리엔탈 드레싱 소스. 그냥 놔두면 되겠다. 한번 맛있게 먹어볼까요? <laughs> 싱싱해요. 엄마네 텃밭에서 떠가지고. 상추가 막 아삭아삭해. 열무. <laughs> 자, 샐러드 먹고 싶다고 하니까 엄마가 아까 뽑아갖고 왔어요. 떡. 아, 진짜 가늘다. 떡은 떡갈비 구울 때 같이 불에다 구워줬어요. 맛있다. 파프리카.
파프리카 며칠 만에 먹는 것 같아. 한 이틀? 3일? 아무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야채 중에 하나가 됐어요, 파프리카가. 꼭 떡볶이 갖다가, 떡볶이 떡 갖다가 떡볶이만 해먹을 게 아니라 이렇게 샐러드 넣어보니까 좋은데요? 쫄깃쫄깃 씹히는 식감도 좋고. 자꾸 소리 나. 열무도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는데?
예전에 샐러드라 그러면 뭐 샐러드 미인인가? 거기서 파는 거 있잖아요. 크래미 마요네즈 듬뿍 발라갖고 한 거, 감자 으깨서 마요네즈 바른 거, 발라서 버무린 거, 메추리알. 그런 걸 좋아했거든요. 근데 이제 요즘은 이런 게 좋아요. 요즘에 배추도 한 포기에 막 9,000원 하고, 열무도 한 단에 막 6, 7,000원 하고, 야채가 진짜 막 계속 오르고 있어요. 그 값이. 제가 알배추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샀는데 5,000원 주고 샀거든요, 오늘. 예전에 반도 안 돼. 이렇게 정말 제 주먹만 해요, 포기가. 되게 가늘어. 그게 5,000원이래.
진짜 샐러드는 토핑만 따로 하면 해먹을 게 많잖아요. 막 여러 가지. 얻는 재료에 따라서 뭐 이름이 다 소스랑. 근데 저는 오리엔탈 드레싱에 떡갈비 넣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아직도 씹어. 다 먹었다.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떡갈비 샐러드로 맛있게 한 끼 때웠습니다. 여러분도 맛있는 거에서 저녁 맛있게 드세요. 내일 또 봐요. 안녕. 안녕하세요. 머리 감고 머리 말리는 중입니다. 머리 말리면서 심심해서 켜봤습니다. 아, 진짜 못생겼다. 머리는 진짜 많이 자랐네. 머리 또 기니까 자르고 싶네. 싹도. 또 막 자를 때는 또 막 짧을 때는 또 막 머리를 안 기르나 막 그러는데 또 막상 기니까 또 막 자르고 싶어. 근데 자르지 말라고 난리해, 최 PD님이. 아, 근데 막 머리숱이 너무 많이 빠져갖고, 아, 고민이에요, 고민. 제가 머리가 저랑 제 막내 동생이랑 아버지랑 할머니 넷이 머리 기름기가 너무 많고, 제 밑에 동생이랑 엄마는 머리에 기름기가 없어. 하나도 진짜.
아침에 머리 감죠? 저녁 때 되면 벌써 기름 범벅이에요. 너무 많아서 기름기가. 그래도 이제 많이 없어진 거예요. 저 얼굴에도 막 개기름 막 되게 막 그랬었거든요. 번들번들. 근데 얼굴도 확실히 기름기 없어졌고 그래도 머리 많이 나아진 거예요. 기름기가. 어느 정도 이제 다 말랐네 머리가. 아 진짜 못생겼다. 내가 내 얼굴 바라봐도 <gasps> 진짜. 지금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. 제 얼굴을. <laughs> 아우 진짜 못생겼다. 어떡해. 옛날에 눈 이렇게 컸었는데. 진짜 제 눈 이랬거든요. 아, 최고의 성형이 다이어트라고 그러더니 진짜 열심히 해서 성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다이어트로. 나중에 또 봐요. 심심해서 그냥 넋두리 수다 떨었습니다.